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오십이 회 TOPIK 이 기출문제 듣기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삼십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어려워지고 있지만 힘내서 열심히 한번 해봐요. 자, 그럼 시작할까요? 삼십삼 번 문제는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 자, 이거는 여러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문제를 풀더라도 여러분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중심 생각을 찾고 남자의 태도를 찾고 이렇게 하는 것이 문제를 풀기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맞는 것은 제목을 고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내가 들었던 내용의 제목을 한번 찾아본다 생각을 하면 삼십삼 번 문제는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삼십사 번 문제는 들은 내용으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입니다. 그러면 삼십사 번을 먼저 풀고 나면 삼십오 번은 자동적으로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삼십사 번 선택지 먼저 한번 볼까요? 토끼실은 음? 이게 뭐지? 토끼실이 뭐지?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을 하실 텐데, 토끼실은 지형이 토끼의 귀 모양을 닮은 곳이다. 곳이다. 토끼실은 뭐뭐 곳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장소예요. 그쵸? 그 다음에 지형 하면 땅의 모양이에요. 토끼실은 땅의 모양이 토끼의 귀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토끼실이다. 이런 거죠. 그 다음 두물머리는 한강의 물길이 하나로 합쳐지는 곳이다. 어, 여기 전부 다 장소에 대한 이름, 장소의 이름, 장소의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거는 토끼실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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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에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거를 잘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두물머리도 마찬가지. 소목은, 그쵸? 소목은 소를 많이 키우는 지역에 붙여진 이름이다. 지역에 붙여진 이름, 이게 지역의 지, 이름의 명 해서 지명이라고 합니다. 지역의 이름이 지명이에요. 지명. 땅끝마을은 한국의 가장 남쪽 끝에 있는 섬 이름이다. 자, 땅끝마을이 섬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선택지만 봐도 지금 삼십삼 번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지명이 만들어진 배경, 왜 그렇게 불러요? 왜 그곳을 그렇게 불러요? 라고 하는지 배경이냐, 왜 연구하느냐, 지명을 어떻게 나누느냐, 지명이 어떻게 변하느냐. 뭐예요 지금? 여기는 이래서 이런 이름, 두물머리는 여기에서 이런 이름, 소목은 땅끝마을은 이렇게 했으니까 아마 지명이 만들어진 배경, 이게 정답이 될 것 같은데요. 선택지만 읽어도 이렇게 정답이 어 이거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는 문제들이 간혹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딱 그런 것 같은데요. 여러분 들으면서 선생님 말이 맞는지 아닌지 한번 보세요. 듣습니다.
제 고향에 소목이라고 부르는 곳이 있습니다. 좀 독특한 지명이죠? 지형이 소가 누워있는 형상인데 소의 목 부분에 있는 마을이라고 해서 그렇게 불린다고 하네요. 이렇게 지명을 들여다보면 그 마을의 특징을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네 뒷산에 토끼가 많이 산다고 해서 토끼실이라 불리는 곳도 있습니다. 땅끝 마을은 우리나라의 육지 중 가장 남쪽 끝에 있는 마을이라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그럼 두물머리라는 지명은 왜 나온 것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곳은 한강의 두 물길이 하나로 만나는 곳에 위치한 마을이라서 그렇게 불립니다. 여러분이 사는 곳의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죠.
네, 여러분 잘 들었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여자가 얘기합니다. 제 고향에 소목이라고 부르는 곳이 있습니다. 좀 독특한 지명이죠. 땅 이름, 장소에 대한 이름. 소목이래요. 무슨 뜻일까요? 지형이, 땅의 모양이 소가 누워있는 형상인데, 소가 누워있는 모양인데, 소의 목 부분에 있는 마을이라고 해서 그렇게 불린다고 해요. 소가 이렇게 누워있는 것처럼 생긴 땅인데 그 마을이 소 누워있는 부분의 목, 여기 부분에 있어서 소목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그럼 소목은 소를 많이 키우는 지역 땡. 소, 소가 누워있는 거 목에 해당하는 그 자리라고 해서 마을 이름이 소목이에요. 그 다음 이렇게 지명을 들여다보면 그 마을의 특징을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징을 지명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동네 뒷산에 토끼가 많이 산다고 해서 토끼실이라 불리는 곳도 있습니다. 토끼실은 지형이 토끼의 귀 모양을 닮았어요? 아니에요. 토끼가 많이 살아요. 그쵸? 토끼실. 땅끝마을, 땅끝마을 잘 들어야겠죠. 이제 사 번 보면서 들어야 돼요. 땅끝마을은 우리나라의 육지 중에서, 육지 중 가장 남쪽, 섬 아니고 땅이에요. 그래서 하, 가장 남쪽 끝에 있는 섬 이름이다. 땡.
정답 나왔어요. 그 다음에 두물머리라는 지명은 왜 나온 것일까요? 두물, 두물머리 이제 들으면서 요거 딱 선택지 이 번 보면서 들어야 되죠? 두물머리는 네, 그렇습니다. 그곳은 한강의 두 물길이 하나로 만나는 곳에 위치한 마을이라서 그렇게 불립니다. 두물머리는 한강의 물길이 하나로 합쳐지는 곳이다. 정답이죠. 딩동댕. 선택지 이 번 정답입니다. 끝까지 읽어볼게요. 여러분이 사는 곳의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죠. 해서 지명, 땅의 장소의 이름을 어떻게 지었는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십삼 번 정답. 선생님 아까 이야기했죠. 선택지만 봤는데도 왠지 정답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예요? 지명이 만들어진 배경이죠. 어떤 배경으로, 배경은 백그라운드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어떤 백그라운드로 지명이 그렇게 만들어졌느냐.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네요. 맞아요, 여러분. 이 문제는 막 토끼실, 소목 이렇게 모르는 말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조금 긴장했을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는 쉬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남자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고르십시오. 그리고 들은 내용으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삼십육 번 문제 먼저 풀고 삼십오 번 문제 풀면 되겠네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학교 보세요. 요렇게 보니까 이 학교, 이 학교, 이 학교, 이 학교, 학교에 대한 이야기 맞아요? 선택지를 보면서 아, 학교에 대한 이야기 하고 있어요. 졸업생들은 해외 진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자, 요거 해외 진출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봐야 되고요. 앞으로 선후배 간의 교류를 위해 노력할 것이다. 앞으로 선배와 후배의 교류, 서로 잘 만나요. 연락도 잘 해요. 그거 노력할 거다. 이거 잘 봐야 되고요. 과학 분야에서 세계 십 위권 진입을 앞두고 있다. 이런 거 잘 봐야 돼요. 앞두고 있다 하면은 아직 십 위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진입은 들어가는 것. 거기에 딱 들어가는 게 진입이죠. 그러면 진입하지 못한 거예요. 앞두고 있으면 십일 위, 십이 위, 십삼 위 이 정도예요. 아직 십 위권 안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 다음 학생들은 재학 중에 현장에서 실습할 기회가 있다. 요것도 재학 중에 뭐 요런 것들도 잘 봐야 되죠. 자, 그러면 요거를 듣고 나면 남자가 뭐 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을 텐데요. 두 번째 들을 때 삼십오 번 문제를 풀면 되잖아요. 그쵸? 자, 졸업생들의 업적을 소개하고 있다. 업적.
우리 졸업생들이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이런 훌륭한 일을 했어요. 이게 업적이죠. 전문 지식의 습득을 강조하고 있다. 전문 지식 습득, 배워서 익히는 거예요. 여러분, 전문 지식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전문가가 돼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지. 그리고 인격 함양의 중요성. 인격은 사람이 가지고 갖추어야 하는 어떤 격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배려해야 되고, 또 같이 사는 사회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이런 게 인격인데요. 함양은 키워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인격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런데 그거를 계속 키워서 딱 내 거로 가지고 있는 것, 이게 함양입니다. 인격 함양의 중요성을 당부한다. 꼭 부탁합니다 하는 게 당부예요. 그리고 생명과학의 발전 가능성을 진단하고 있다. 자, 졸업생들, 뭐 학교, 앞으로 선후배 간 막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상황에서 하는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듣고 이야기할게요. 듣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사십여 년간 과학기술 발전을 선도해왔고 작년에 생명과학 분야에서 세계 십 위권에 진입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학업과 기업 현장 실습을 병행하며 전문성을 키워 사회적 역할을 다하는 인재로 성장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훌륭한 인격을 갖추는 것이 전문 지식이나 실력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도덕성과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갖춘 사람이 먼저 되십시오. 그리고 그 인격을 바탕으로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키워간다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선배 졸업생들처럼 국내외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각자의 분야에서 존경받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잘 들었어요? 한번 볼까요? 남자가 말하네요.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아, 입학하는 자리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보통 뭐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입학식에 신입생들에게 하는 말이 있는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사십여 년간 과학기술 발전을 선도해왔고, 선도하다, 앞에서 다른 사람들을 이끌었어요. 선도해왔고 이 오십이 회차의 다른 지문에서 앞장서다 라는 말이 있었죠. 비슷한 뜻입니다. 선도해왔고 작년에 생명과학 분야에서 세계 십 위권에 진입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진입을 앞두고 있다 아니고 작년에 진입했어요. 그죠? 이런 거 잘 들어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 이곳에서 여러분은 학업과 기업 현장 실습을 병행하며, 네, 현장 실습을 할 수 있다. 어, 여기 나오네요. 학교의 학생들은 재학 중에 현장에서 실습할 기회가 있다. 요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너무 앞부분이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병행하며, 병행, 같이 하는 게 병행이에요. 여러분은 학업과 또는 뭐 아르바이트 뭐 이거를 병행한다. 같이 쓸 수 있죠. 전문성을 키워 사회적 역할을 다하는 인재로 성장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전문성을 키워서 여러분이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거예요. 하지만 저는 훌륭한 인격을 갖추는 것이 전문 지식이나 실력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격을 갖추는 것이 전문 지식을 갖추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도덕성, 네, 규칙을 지키고 다른 사람에게, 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런 거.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갖춘 사람이 먼저 되십시오. 어, 이거 남자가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인격을 바탕으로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키워간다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선배 졸업생들처럼 국내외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해외 진출에 어려움을 겪는다 아니에요. 국내, 국외 활발히 활동을 해야 돼요. 각자의 분야에서 존경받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선후배 간의 만남 이런 거 만들어 줄게요. 교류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런 얘기 없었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이에요. 남자는 지금 뭐를 더 강조하고 있습니까? 전문 지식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다? 그렇죠. 인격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일단 들은 내용으로 맞는 것은 사 번 정확하게 찾을 수 있었어요. 그러면 삼십오 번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졸업생들의 업적을 소개하고 있다. 우리 졸업생들이 이런 일도 했어요, 여러분. 이런 일도 했어요. 이거 아니죠. 땡. 전문 지식의 습득을 강조하고 있다? 아니에요. 전문 지식보다 뭐 인격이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인격 함량의 중요성을 당부하고 있다. 이게 정답이죠. 생명과학 발전 가능성을 진단하고 있다? 아닙니다.
요거는 발전 가능성을 진단한다고 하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해야 이 사 번이 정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은 인격을 먼저 갖추고 그 다음에 전문가로서 전문 지식을 가지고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 훌륭한 사람 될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삼십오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선생님도? 선생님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삼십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문제 봤는데요. 어땠어요, 여러분? 아, 이거 도저히 나는 모르겠어요. 이런 느낌이 드나요? 아니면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이 드나요? 여러분, 조금 정말 모를 것 같아요. 정말 나는 자신 없어요. 생각이 들더라도 어쨌든 한번 영상을 끝까지 보십시오. 자꾸 자꾸 매일매일 보다 보면 여러분들 언젠가는 쉬워질 날이 꼭 옵니다. 선생님 믿고 매일매일 영상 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